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부동산 매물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부평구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부평동 빌딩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반경 300m 내의 교통환경으로는 7호선과 인천 지하철 1호선의 환승역인 부평구청역이 있으며 부평구청과 부평경찰서, 부평세무서 등 관공서와 의료기관 세림병원을 기반시설로 한 주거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 내 건물입니다. 대지 1217.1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면적 727.9제곱미터, 연면적 5707.2제곱미터로 1995년도에 지하 2층, 지상 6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운동시설, 판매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가제곱미터당 203만 1,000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145억 원입니다. 지하 2층 기계식 주차장은 사용하고 있지 않으며 지층은 수영장으로 1층부터 6층까지는 일부 공실이 있는 상태로 현재 보증금 3억 350만원에 월 2,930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만실시는 보증금 5억 1,850만원에 월 5,075만원 나오는 것으로 연수익 6억 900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매매를 위해 소극적으로 임대를 놓고 있는 상황으로 3층부터 6층까지는 요양병원으로 적합한 건물로 보여집니다. 베드용 승강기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공사되었으며 2007년 대수선 공사로 스프링클러 설치 및 소화전 설치 완비된 건물이라는 점과 비상용 자동발전기와 도시가스 설비도 완료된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